안녕하십니까. 주식 투자의 원칙 저자의 moet입니다. 제 영상이 좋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영상은 반도체 관련주가 과연 올 초 많은 상승을 보인 정말 핫한 트렌드였던 2차전지 관련주만큼 큰 상승을 할 수 있을 것인가, 그 부분에 대해서 제 생각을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삼성전자입니다. 일반적인 파동을 만들다가 최근에 급등 흐름이 나왔습니다. 하이닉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반적으로 60일선을 타고 오르락 내리락 정말 재미없는 흐름을 보이다가 이 흐름을 깨는 정말 큰 상승을 보였습니다. 지금 이틀간 조정을 받고 있지만 저희가 대표적인 2차전지 관련주입니다. 에코프로 보시겠습니다. 에코프로는 올 2월 달부터 1월 말부터 시작해서 4월까지 정말 단기간에 6배, 7배 가까운 상승을 보였습니다. 에코프로 BM을 보셔도 2월부터 정확히 4월까지, 4월 초까지 해서 거의 두 달 만에 3배 가까운 상승을 보였습니다. 이 2차전지 관련주라는 것은 새로운 트렌드입니다. 즉, 저희가 10년 전만 해도 전기차라는 것은 먼 미래에 허상에 가까운 이야기였습니다. 그러다가 테슬라라는 거대한 기업이 생겼고 그들이 전기차 전기차 하면서 우리는 이야기를 듣다가 어느 순간 우리나라에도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도 테슬라의 전기차가 판매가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2차전지, 전기차에는 필수적인 부품이자 엔진인 이 2차전지라는 게 트렌드가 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만큼 급성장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즉, 우리가 현실에 와 닿지 못했던 신문물이 우리 현실에 와 닿는 순간 그게 하나의 트렌드가 된 겁니다. 시장에 강자가 없었습니다. 2차전지 관련 강자가 없었고 현재도 어느 기업이 1등이다 말을 할 수 없는 게 지금 모든 SK, 현대, 세계적인 기업들 다 2차전지 관련주에 엄청난 자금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시장 점유율을 먼저 선점하기 위해서입니다. 즉, 이 2차전지 관련주, 전기차는 테슬라라는 절대 강자가 있지만 2차전지, 여기에는 아직까지 세계의 시장을 거의 독점하고 있는 기업이 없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충분히 경쟁을 통해서 1등 기업이 발생할 수 있기에 그 희망, 그리고 그 기대감이 존재하고 그 기대감이 주가에 반영되기 때문에 이런 급등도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럼 반도체 관련주를 한번 보겠습니다. 반도체 관련주. 반도체 하면 뭐가 생각나실까요? 반도체. 제가 97년도에 주식을 처음 시작했는데 그 당시에 PCS라는 휴대폰의 초기 모델이 있었습니다. 아마 그 안에도 반도체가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컴퓨터 안에 반도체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지금 타고 다니시는 차들 안에 반도체가 들어갈 겁니다. 반도체 칩이 당연히 들어갈 거고요. 그리고 위성, 그리고 지금 트렌드인 전기차, 그리고 요즘 반도체를 다시 핫하게 만든 챗GPT, 모두 반도체입니다. 이미 우리 일상에 20년 전부터 반도체라는 거는 일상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반도체라는 부품을 손에 들고 있지 않을 뿐 우리가 사용하는 모든 전자제품에는 반도체 칩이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미 반도체 시장은 우리나라, 대만, 미국, 중국 이렇게 큰 회사들이 시장 점유율을 나눠서 공유하고 있는 겁니다. 삼성전자가 1등을 할 수도 있고 대만 기업인 TSMC가 1등을 할 수도 있는 거고, 이게 순위가 바뀔 뿐이지 이미 지분 그리고 점유율 이런 부분에서 세계적인 강자인 기업이 존재한다는 겁니다. 이 차이점이 무엇이냐? 주인이 없는 땅과 이미 주인이 있는 땅, 이 차이하고 비슷한 겁니다. 반도체 관련주, 물론 앞으로도 계속 발전하고 앞으로도 어떤 제품을 만들든 반도체는 필요할 것이고 과학이 발전하고 기술이 발전하면 반도체 수요는 더 늘어날 것입니다. 하지만 그 트렌드가 약간씩 변화가 될 뿐 주인이 없는 땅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게 2차 전지와 반도체의 차이점입니다. 다시 말하지만 2차 전지가 이렇게 큰 상승을 할 수 있었던 것은 우리가 한 번도 접하지 못한 전기차, 그리고 그 전기차의 필수 부품이 2차 전지라는 새로운 트렌드가 생겼기 때문에 가능한 거지만, 반도체는 이미 제가 주식을 시작하기 훨씬 전인 97년, 제가 97년 겨울에 주식을 시작했는데 제가 주식을 시작하기 전부터 삼성전자라는 회사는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증시와 함께 힘듦도 겪고 상승도 겪고 지수의 산 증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처음 주식을 시작했을 때 삼성전자가 5만원 밑에였던 때도 있었고요. 하이닉스가 부도가 나가지고 200원, 300원대 인수 전입니다. SK 인수되기 전에 200원, 300원대 했던 가격도 있었습니다. 즉, 그 힘든 경우를 다 겪고 산전수전을 다 겪고 상승을 한 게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입니다. 그런데 과연 여기서 2차전지 관련주만큼 큰 상승을 할 수 있을까? 현실적으로는 삼성전자가 10만 전자 간다, 10만 이상 간다 얘기하지만 그거는 저희가 관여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닙니다. 그거는 보시면 외인 지분이 지금 현재 52%입니다. 외인이 이미 지분으로 52% 갖고 있는 종목을 2배 올린다는 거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정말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이 외인들이 매도세로 돌아설 경우 회사 실적이 좋고 성장성이 좋아도 삼성전자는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이제는 외인이 좌지우지하는 종목이 된 겁니다. 하이닉스라고 큰 차이가 있는 건 아닙니다. 삼성전자를 보시면요. 여러분이 지금 뭐 삼성전자가 10만원 간다 하지만 삼성전자가 한참 상승했을 때 20년도부터 21년 1월까지 5만 전자가 9만 전자까지 간 적이 있습니다. 이때 15만, 20만 간다는 얘기 지금처럼 나왔습니다. 그리고 주가가 하락을 했고 이상원 60일선에서 반등이 나올 거다. 이때도 10만 전자는 다시 올라간다 해서 많은 개인들이 매수했습니다. 이때가 21년 9월입니다. 7만 5천원 이상에서 많은 개인들이 매수했습니다. 하지만 그 개인들은 아직까지도 본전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대형주가 희망회로를 돌리는 순간 주가는 떨어진 겁니다. 삼성전자가 떨어질 거란 얘기가 아닙니다. 10만 전자 갈 수도 있고 넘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2차 전지를 상승시킨 외인, 개인의 큰 물량이 지금 반도체 관련주로 갔기 때문에 대충 사도 무조건 수익 볼 거야, 이 생각은 하지 않으셔야 된다는 겁니다. 좀 더 신중한 매수를 하자는 겁니다. 그리고 이 차트를 보니까 제가 하나 설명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급등했던 종목이 60일선을 타고 올라가지 않을까. 이 이야기를 왜 하냐면 에코프로비엠을 보겠습니다. 에코프로그램 보시면 일봉에서 보시면 급등한 종목이 60일선을 타고 상승을 하지 않을까. 하지만 이게 꺾이는 순간 나락으로 빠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매매 조심하시라는 거. 에코프로도 비슷한 흐름으로 혹시 공략을 하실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좀 더 신중한 매수를 하시는 게 좋다는 거. 물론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저는 차트를 기반으로 기술적 분석을 하는 투자자이기 때문에 차트를 기반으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뭐 이 회사에 대한 미래 성장성에 보고 난 장기 투자할 거다. 그런 분들은 저와 견해가 당연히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2차전지 관련주는 새로운 신문물이었기 때문에 급등이 가능했고 전 세계적으로 아직 강자 기업이 독점하지 않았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지만 반도체는 그만한 상승은 나오기 힘들다. 웬만한 적당한 상승은 가능하겠지만 큰 기대를 가지고 매수를 하신 분들은 그 기대감을 살짝 덜어내시는 게 좋으실 거다. 그 이야기를 해드린 겁니다. 물론 챗GPT라는 신문물이 우리 일상생활에 새롭게 다가왔습니다. 기존 검색과는 전혀 다른 시스템이고 정말 또 한 번 업그레이드된 우리 일생활을 또 한 번 업그레이드 시키는 큰 변화긴 하지만 다른 점은 그 관련주가 일부 우리나라의 정말 기술력이 뛰어난 반도체 관련주에 적용이 돼서 그런 종목들이 몇 배, 몇십 배 상승이 나올 수는 있겠지만 삼성전자, SK하이닉스, 한미반도체 이런 식으로 우리나라 반도체 대표 종목들, 지금 언급 안 한다고 대표 종목이 아닌 건 아니라 정말 강한 업종들이 챗GPT 하나만으로 2배, 3배 주가가 올라간다는 것은 현실적으로 힘들다는 거. 차라리 기술력이 좋고 그런 신기술과 접해 있는 그런 관련주들을 재무제표 잘 보셔서 선택하시는 게 수익률 면에서는 더 좋을 수도 있다는 점, 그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상 저의 개인적인 의견을 마치겠습니다.